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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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아, 배고파. 엄마, 밥 주세요. 아이고, 자고 일어나서 배가 고팠구나. 알았어. 맛있는 사료를 줄게. 축, 축, 축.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물도 주세요. 물도 줬어. 이제 먹으렴. 네, 고맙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우리 바셋하운드는 짧은 다리와 긴 귀와 허리를 가진 고집쟁이 강아지래요. 밝고 온순한 성격이지만 귀찮은 걸 싫어하는 성격이래요. 바셋하운드를 만들어 볼게요. 귀와 얼룩의 색깔인 초코우유 색깔을 먼저 만들 건데요. 갈색과 검정을 섞어주면 진한 커피 색깔이 나올 겁니다. 또 고동색이라고도 표현하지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얘보다 좀 더 진한 색을 선생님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더 진하게 섞어볼게요. 이 색으로 결정했어요. 얘보다는 흐리지만 오늘은 이 색으로 만들어 보려고요. 색의 크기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얘가 얼굴, 몸통, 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골고루 섞어서 동그랗게 굴린 다음 살짝 뽀뽀시켜서 얼굴을 만듭니다. 몸도 골고루 섞어서 요 손날 부분을 부딪히고 엄지검지를 떼고 문질러서 물방울을 만듭니다. 역시 세워둬야죠. 그 다음 팔 만들 거예요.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길쭉한 물방울을 만들어 주세요. 길이가 같나 확인하고요. 요 앞부분에 붙여서 손으로 앞으로 이렇게 약간 모으는 느낌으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발은 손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 겉에 주름이 없게 동그랗게 만들고요. 가운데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치게, 오른쪽으로 약간 치우치게 가운데를 누르면 위아래가 동글동글하지만 왼쪽이 조금 더 큰 형태가 나옵니다. 자, 이걸 니은자로 꺾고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니은자를 꺾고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뒤에서 이런 형태로 붙여줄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강아지 다리 모양이 나오게끔 할 겁니다. 몸통은 다 됐어요. 이제 꼬리하고 머리만 남았네요. 머리를 만들 겁니다. 먼저 이 얼룩 무늬부터 먼저 만들게요. 코 부분을 피해서 붙여주고요. 또 코 부분을 피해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 형태를 좀 만져주세요. 띄운 모양을 다듬어서 붙여줍니다. 그 위에 그냥 동그랗게 만든 코를 하나 올려주세요. 바셋하운드는 처진 눈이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눈을 좀 처지게 그릴 거고요. 눈의 위치를 확인한 후 약간 길쭉하게 해서 누르고 그 처진 눈에 맞춰서 살짝 붙여주세요. 이렇게요. 눈을 귀엽게 표현해줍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만들어졌으면요. 우리 얼굴은 잠시 내려놓고 몸에 이쑤시개를 넣을게요. 색을 막 섞고 나면 워낙 말랑말랑해서 이게 그때 넣고 나면 얘가 좀 주저앉을 수 있어요. 이 목 부분이. 그래서 좀 겉을 살짝 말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꼽기로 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가 어딘지 잘 판단해서 조심스럽게 넣어주고요. 자, 내린 상태에서 이제 바닥에 살짝 눌러가며 모양을 더 만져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왠지 얘가 제대로 서 있지 못하고 뒤로 이렇게 점점점 넘어가게 돼요. 꼬리로 그걸 잡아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꼬리 부분의 윗부분을 감싸주고요. 얘를 다시 이렇게 만져줍니다. 자, 그리고 잘 서 있을 수 있도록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클레이가 너무 말랑하다면 귀는 삼십 분 정도 후에 만들어서 붙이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무겁게 하면 점점 점점 무너져 내릴 거거든요. 여름에는 클레이가 좀 질척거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좀 기다려가면서 작품을 만들어야 되고요. 겨울에는 클레이가 좀 딱딱하게 나오기 때문에 굳기 전에 빠르게 만들어 주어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물방울로 만들고요. 이렇게 좀 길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꾹 눌러주고요. 자, 귀할 부분은 또 체크해야겠죠? 눈 약간 위쪽에서 붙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눈을 표시한 부분에 붙이고 약간 이렇게 뒤로 꺾어, 꺾어주게 되면 귀여운 바셋하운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 우리 강아지의 물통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쿠션 먼저 해볼게요. 먼저 민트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초록색을 만드는 방법은 자, 노란색에 파란색을 섞어주는 겁니다. 자, 이 색으로 오늘 민트색을 만들 겁니다. 흰색을 준비하시고요. 자, 이렇게 섞었으면 여기 파란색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자, 민트색이 나왔어요. 그럼 먼저 쿠션의 바닥할 만큼을 준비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그 다음 조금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쿠션의 테두리가 될 겁니다. 놔봅니다. 아, 저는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꺾어줘 가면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파랑과 초록을 섞어서 짙은 청록색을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난 다음 이 앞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바닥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적당히 붙이고 앞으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죠? 자, 이 옆에 하트를 만들 건데요. 이 하트는 노랑에 빨강을 조금 넣으면 진한 주황색이 될 겁니다. 그 색을 올려보려고요. 색을 섞고요. 하트를 만드는 법은 이렇게 해요. 방울을 만들어서 아랫부분은 살짝 눌러서 밤 모양을 만듭니다. 우리가 가을에 먹는 그 밤이요. 어, 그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깊이 갈라서 약간 벌린 다음 눌러주면 하트가 되고요. 또 저는 이런 방법도 써요. 그냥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요. 요 가운데에 살살살살 굴려줍니다. 그러면 가운데는 푹 꺼지고 가장자리는 통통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올려서 가운데를 뾰족하게 해준 다음 살짝 눌러주면 또 이렇게 하트가 나와요. 규칙이 없게 적당히 붙여주면 됩니다. 강아지 쿠션이 나왔어요. 지금 강아지를 붙이게 되면 얘네들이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요. 각각 마를 수 있게 따로 두어서 말립니다. 이 컵은 미니어처용으로 썼던 컵인데요. 여기 꼬다리를 잘라낸 거예요. 우리 바셋하운드의 밥통은 쿠션 만들고 남은 색에다가 진한 색깔의 청록색, 아까 색 섞을 때 만들었던 이 에메랄드 색깔을 섞어줍니다. 자, 아주 살짝만 섞어주는 거예요. 네, 이런 정도만. 다 섞이지 않게 이런 정도만 섞어줍니다. 동그랗게 만들고요. 통통한 지렁이로 만든 다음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 두께감이 있게 눌러주는 거예요. 양 끝을 다듬어서 이렇게 직사각의 형태로 만듭니다. 그 다음 컵을 이 검지로 잡고 꾹 눌러주면 이렇게 돼요. 자, 그리고 나면 다시 모양을 잘 정돈해서 물과 간식을 넣는 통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